메투스 가면 치킨 시킨다고요? 아 근데 치킨 도착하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요.
우마르 맙소사.
퀘스트가 끝났나? 뭐 더 없나? 아, 저 메투스밖에 안 남은 건가? 영지만 갔다가 메투스로 출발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이틀째라 그런지 별로 안 무섭다. 아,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틀째라 그런지? 인게임 소리 키우자고요. 어... 네.
어림도 없지.
내가 여기까진 마스터했다 이 말이야. 여기까지는 아주 빠삭하지. 가자! 여기 없었어. 어 그래. 다 저런 애들밖에 없어. 여기 다. 그냥 까맣게 일어나가지고 겁만 주고 미리 나가자. 미리 나가자. 괜히 그러기 전에 굳이 여기 안 들어가도 돼. 성장했다. 아니 저번엔 없었어! 저번엔 이런 거 없었다고! 들어, 들어가. 어, 저게 뭐야! 진짜로!
방 안에 갇혀 나오지 못했군.
속삭이지 마세요, 진짜. 나레이션 필요 없으니까 그냥 입 다물고 계시라고요. 저긴 안 할 거야. 여기 안 한 거겠지. 여기 조사 안 한 거야. 그래, 여기야, 여기. 하이씨!
집사님, 안나 아가씨가 미친 것 같습니다.
안 가? 저리 가, 이씨. 가! 일단 가. 일단 가! 아, 하지마, 이씨! 안 가?
메투스는 있는데 독수리투스는 왜 없죠?
가라고!
아, 펌투스가 있구나.
씨. 가라고! 얘 죽일 수 있다 그러지 않았나? 스, 스킬 조건을 만족하지 않았다니 이게 뭔 소리야. 아, 얘 켜놔야지. 한 번 됐다. 아, 뭔데? 아이씨, 비켜봐! 아, 두 번 때려야 돼? 가성비 개구려.
이 발자국들은 얼마 되지 않았어.
불 꺼, 불 꺼.
역시 선원들은 이 저택으로 온 것이었어.
저기 우리 집은 괜찮은데 유키냥님 집이 민원 들어올 것 같은데요.
괜찮을 거예요.
큰 체격의 남성.
그냥 기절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?
뭔가에 끌려간 흔적이 이미 늦은 건가?
기절하면 이제 이거 안 해도 되잖아. 죽어! 아, 큐! 야이씨, 쿨 타임은 좀 없애주지. 죽어! 와, 한 마리가 더 오네? 양아치니? 다른 데를 유인해가지고 끌고 가자. 야, 일로 와봐. 와! 잠깐만! 저건 아니지! 저건 아니지! 저건 아니지! 아! 아이씨, 진짜. 아! 인사하지 마! 아, 진짜. 인사를 왜 하고 있어? 이제 시작이라고요?
음, 예배당 안으로 들어갔나?
말도 안 돼.
그래, 지금 두 번 정도 죽일 수 있네요. 네 개니까 하나 죽일 때 두 번씩 되니까. 네. 랜턴 두 개 더 충전해가자. 여섯 개까지 충전할 수 있다 그랬거든요. 어씨. 아, 진짜 그만 뛰댕겨! 제발, 진짜! 그만, 그만 뛰어댕겨, 애기야. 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야, 대체. 아! 불지킴이. 업적 같은 거 필요 없으니까 좀 섬마나 달라고. 니들 일로 와봐. 일로 와 있어봐. 열릴 수 있나? 아, 너무 아니란가? 아, 진짜! 비켜! 나 가야 돼! 비켜! 동생아! 한 방에 죽는 거 아닌 거야! 피는 천천히 차니까. 아, 좀 가라 제발! 왜 이러는 거야 진짜! 아, 빨리 열어! 빨리 열어! 아, 뭐야 여긴. 으... 아, 뭔데?
그만둬!
뭐야? 아, 진짜!
나는 세이클리어
조용해. 조용해. 하, 말하지 마!
악마를 퇴치하러 온
그냥 넘어가.
사제라.
아, 조용해.
사제였던 건가?
안 궁금해.
사제들이 악마를 봉인해둔 곳이었어요.
아, 그래, 알았어요. 아, 스토리 나중에 유튜브로 볼게요. 나가자. <laughs> 안녕. 때리지 마. 아, 나 친하게 지내. 친하게 지내자. 진짜. 이러지 말자. 진짜. 이러지 마. 진짜. 나 그냥 진짜 갈게. 진짜 갈게. 그래. 미안해. 미안해. 나 그냥 갈게. 진짜. 아, 미안하다.
아, 그래, 고맙다 친구야. 애기야 고맙다. 그래. 고마운데 이제 끝나는 거 맞지? 아, 생존자야? 어, 그래 그래. 아, 그래 그래 그래.
지금 그걸 찾아갈 때가 아니야.
아, 그래 알았어. 아, 그래 아까도 봤어 이 자식아. 숨을 곳을 찾기. 저기로 바로 들어가자. 그래, 아웃라스트보다 낫네요. 그래도 숨을 곳을 알려준다니까 좀 괜찮네요. 아웃라스트는 알아서 했어야 했는데. 열어. 들어가. 숨어. 나 가만히 있으면 되나? 여기가 맞나? 가만히? 아, 가만히. 오케이. 가만히. 아! 참고 있어. 저기 위에 엘리베이터가 있는데. 랜턴 켜면 안 되죠! 아니야, 발소리 안 났어. 조용히 해. 님들이 더 시끄러워요. 야, 저 사람 어떡해. 야, 저 사람 어떡해. 아! 아, 이런 컷신 같은 거 왜 보여주는 건데. 뭐 이상한 게 있는데? 아, 미친년아 진짜! 개쓰레기 같은 진짜. 아, 아, 속화시켜가지고 문 열면 되는구나. 지금은 늦은 것 같은데? 아, 비켜 진짜. 아, 오케이. 가자 가자. 아, 진짜. 아, 비켜! 거지 같은 진짜. 일로 유인해가지고 저 멀리서 하고 더블유 쓰고 와서 하자. 그게 낫겠다. 이건 뭐야? 아, 아, 거지 같은 진짜. 야, 일로 안 와? 일로 안 오냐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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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될 수도 있어. 아니, 혹시 몰라. 됐다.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
안나는 이 길을 따라가면 있겠지.
아, 아, 이쪽이라고? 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, 애기야. 불 꺼요, 이제?
응.
오케이 해? 일단 끌까? 아! 오잖아! 뒤에 뭐 있잖아!
어. 뭐야.
저 아이가 네가 말한 동생이니?
뭐야? 아, 튀어나오는 거 아니죠? 아, 진짜. 아, 진짜 달려오면 죽여버릴 거야, 진짜. 아. 아, 개징그럽게 생겼어, 진짜! 아. 뒤엔 또 뭐야? 아. 아. 아니, 결국은 죽는 엔딩이야?
<laughs> 이번에 온 사람은 좀 오래 걸렸네. 안나, 언니가 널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
미친놈들인가?
<laughs>
어딨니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.